그 축하를 좋아할 수 있는 거니까 남의 얘기는 하지도 말고 전하지도 말자. 왜냐면 나중에 뒤집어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공격적으로 아, 너무 축하해. 그냥 축하해. 남녀간에는 이런 거 같아요. 그냥 축하해. 영통이니까 들어봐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남의 얘기는 전하지도 말고, 예, 이야기하지도 말고 그냥 축하해. 이렇게 정도만 해도 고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기농 화장품 세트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자, 쌀바보 아바님이 주셨습니다. 29년 청취자입니다. 저 깜짝 놀라신데 30년 넘게 하루 종일 담배를 피우다가 정말 많이 좋더라고요. 새로운 공수처로 4년째 고민 중인데 대학생 딸이 아이고야.
좋은 마인드를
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 세무사 사무실입니다. 아, 네, 다름이 아니라 그 저희 법인세 이제 신고해야 돼가지고 자료를 좀 요청드리려고 하는데, 네, 그 대출 납입 내역서 그 24년도 1월부터 12월 31일까지 그 이자랑 원금 상환 구분되게 필요하고요. 제가 이거 내역은 카톡으로 다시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네네. 그리고 법인카드, 카드 명세서도 23년도 12월부터 24년 12월까지 필요하고요. 그리고 저희 그 이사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임대차 계약서가 지하 거 그거는 있는데 그 지금 이분 이름으로 그 66만 원 그 돈 나가는 임대차 계약서는 따로 이제 안 보내주셔가지고 이거 이렇게 총 3개 필요한데 혹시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카톡으로 전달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세무사 사무실입니다. 아, 네네. 아까 팩스 보내주신 거는 다 확인했고요. 근데 그 대출 내역서 보내주신 거, 그게 그 작년도랑 똑같이 그 이자랑 원금이 구분이 되게 이렇게 금액이 나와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구분이 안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다시 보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네네네. 똑같이 그 엑셀 파일 보내드렸거든요. 그 메일로 저희가 전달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보시고, 그, 뭐 외상매출금 같은 거 돈 덜 받은 것도 있고, 아, 그리고 미등록 거래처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돈은 네, 이거 다요? 네, 네. 이거 사고 나서 그러면은 뭐 보험회사에 지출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네. 네네, 맞아요. 가계정 한번 보시면 이거 직책비 있는데 이거는 통장에서 출금됐는데 급여로 나가신 거 맞나요? 아, 네네네. 그러면 네. 네. 아, 보증이자. 이거 전체가 다 보증이자예요? 네. 법무사 사무소 여기에서 하신 거 맞으세요? 근데 지금 저희가 뭐 4월 달에 세금계산서 받은 거, 10월에 뭐 임원 변경 이거 받은 거, 이런 거는 들어왔는데 그 이 등기 이전에 관한 건 없거든요. 한번 그쪽에 문의 한번 남겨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해약하신 거예요? 아, 네. 아, 파손되셔가지고 수리하셨는데 그거 이제 돈 거기서 들어온 거예요? 아, 여기는 다 됐는데 혹시 통화도 가능하세요? <laughs> 아니, 이거 말고 다른 파일 하나 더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우선 그건 그냥 처리하고 저 대표님 이번에 손실잖아요.
외상매출금. 네.
그거 보시면
아, 못 받아요, 아예?
이게 뭐 돈이 왔다 갔다 하신 거예요?
12월 31일 잔액에서는 이게 맞아요? 아,
이게 포함된
아, 네네. 아, 이 금액도 맞아요? 188만, 아, 네네. 그럼 다 확인됐고. 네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리요? 아, 계약에 따른. 아, 네네네. 이거 이제 나머지는 그 임대료인 거고. 네네네네. 아, 네네네. 그럼 다 됐어요. <laughs> 네. 다시 그러면 카톡으로 보내드릴까요? 아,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 세무사 사무실입니다. 아, 네네. 다른 게 아니라 거의 다 이제 끝났는데, 여쭤볼 게 조금 남아가지고, 거기서 한 500 정도 이거 내신 거, 이거 혹시 간판하신 거 맞나요? 아, 간판 맞고요. 그리고 그 장기 차입금, 이거는 아예 다 갚으신 거죠, 대출? 아, 다 갚은 거죠, 그럼 이거는? 아, 네네. 그리고 잔액 없고, 그냥 지금 8천만 원 있는 이 잔액, 이 대출 빼고는 이제 대출 없는 거 맞죠? 네. 네. 95만 8,480원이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세금계산서가 더 많이 끊긴 거고 돈이 덜 나간 거죠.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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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는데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지금 네네네. 네. 네. 이게 그 금액이 막 좀 다를 순 있어요, 월마다. 근데 결국에는 아, 네네. 그것만 이게 잔액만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직 못 받은 돈이 266만 원 있는 게 맞는 건지 잔액 확인해 주시면 돼요. 저희 세무사랑 써요. 네네네네, 맞아요. 네. <laughs> 아, <laughs> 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납세 증명서를 떼려고 하는데 그 체납 내역이 있다고 해가지고 근데 그게 어떤 게 체납됐는지 좀 확인하고 싶어가지고요. 잠시만요. 네, 법인 등록번호가 네네, 맞아요. 여기 위택스에서 납세 증명서를 떼려고 하니까 체납 내역이 존재해가지고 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그러면은 그거를 납부하려고 하는데 그 납부 기간을 월요일까지로 할 수 있나요? 아, 그러면은 그거 혹시 납부서를 팩스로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저희가 그걸 남겨놔야 돼가지고. 네네네. 네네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 혹시 그 납부서를 좀 받으려고 하는데 담당자분이 지금 부재 중이신 건가요? 아, 그럼 그때 다시 전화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세무사 사무실입니다. 네, 네네.
네. 그 지금 들어가셨어요? 잠시만요. 지금 계산서 영수증 상단에 보이세요? 카드 이렇게. 혹시 그 밑에 가맹점 건별 발급 한번 가보실래요? 네. 발급에 건별 발급 혹시 보이세요? 네네네. 거기 그러면은 그 사업자 번호랑 그런 거 뜨시나요? 네. 그거랑 상호랑 그거 맞으시죠? 다. 네, 여기서 네.